오케이, 들어가고. 야, 원래 렝가가 이기냐? 케인이잖음. <laughs> 케인이었음? 썸네일. <laughs> 썸네일 진에게 채택해줬다는데. 찾았다. 경백님 그만 보내달라고요? 저도 이게 좀 그만 가고 싶긴 해요. 근데 사실 같이 가실래요?
또 어떻게 제주도에 그 말을 가.
니달리 해주세요. 니달리.
뱀뱀뱀뱀.
아, 오케이 오케이.
엘리스 해줄까요? 에코 해줄까요?
에코요. 아니 무슨 뽀삐 백구십팔만 점이에요. 뭐 뭐야 이거. 뽀삐 백구십팔만 점 vs 렝가 사백만 점. 사백만 점이 이겨야지. 충분도 다 합치면 사백만 점이니까 제가 이겼어요.
누가 누가 더 롤창이나 싸움이네요.
어허.
뭐 가뿐하게 제끼죠?
그 오케이, 이겨보죠.
뭘 타미를 믿고 세나긴 하며 버스 타겠다 이 소린가?
<laughs>
말하는 거 봐라.
이 판 근데 아 템트리를 어떻게 가야 되지? 뽀삐를 잡을 거면 몰락검이 맞는데 다른 애들을 잡을 거면 드락사르가 맞거든요? 드락사르가 맞는 것 같긴 하다. 드락사르 가죠. 이분도 뽀삐의 뽀삐 장인이라 좀 할 거예요. 뽀삐 저거 패시브 빠졌죠? 패시브랑 Q 빠졌으니까. 오케이, 딜교 너무 이득이고. 뽀삐는 근데 할만해요. 근데 사실 뽀삐 W 때문에 귀찮아서 그렇지 막 카운터라고 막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카운터까지는 아니에요 사실. 세체포님도 많이 만나봤고. 오케이, 포션 다 뺐죠 뽀삐. 다이브 보실래요?
어 이러면 다이브. 오케이.
끊었다. 나이스. 라인 좀 밀어볼게요. 패시브 패?
어 탈론 온다.
빨리, 빨리 해야 되나? 포션 없어가지고 가능할 듯?
빨리 하자.
하실 수 있나?
네.
오케이.
잡은 거 같은데?
나이스. 이게 정글이지. 릴리아 bottom 같다 이거. 아니 여기 있네?
뭐야?
뭐야, 뽀삐 노플이잖아요.
드시죠?
오케이, 너무 달고. top 터졌다 이러면 텔레포트 이상한 사람 왔는데요?
어 이거 먹고. 어 뭐야? 갈게요.
저 안 죽긴 하거든요?
죽여버려요 그냥. 이쯤?
아, 안티 가능하신가?
와. 아씨.
저 일단 텔 샀어요. 거미의 텔 타기.
<laughs> 거미텔 나이스. 드시죠?
일리와. 아!
아! 설마 사기당하나 우리? 설마 아니죠?
말도 안 돼. 잡아주세요. 아.
어.
아, 아, 시간 했으면 나와.
아,
맞짱 떠.
무슨 챔피언이야 저게.
어, 근데 라인은 달다.
이거 너무 단데요 이거? 오케이, 들어가고. 이거지. 뽀삐 장인도 안됩니다.
너프해, 제발.
<laughs> 자, 이렇게 뽀삐인데 왜 톱날단검 가요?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분명 유튜브에서도 계실 거예요. 상대 팀이 다 물몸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가는 겁니다. 드락사를 뜨면 다 진짜 국밥이어가지고. 뽀삐님 집 잘 가시고요. 나이스. 어, 너무 달아. 포탑골드 어떡해. 이렇게 달아 되는 건가? 선생님, 이 친구 좀 건방지지 않아요? 닌탑을 샀어요. 닌탑을.
뛰어버릴게요. 어, 뭐야, 걸리면.
피 좀 빼놓고 있을게요. 피 많이 빼놓긴 했어요.
네, 궁 있어요?
궁은 있어요. 천천히. 지금?
어?
탈론 탈론. 네, 묶어드림 묶어드림. 도망가요.
네, 도망갈게요.
얘까지 잘만한데?
어?
오케이. 어우, 속이 다 시원하네. 탈론. 막타. 오케이. 이러면은 탑정글 캐리각 나왔다. 집 가서 드락사를 하나 야무지게 사주고. 저 텔포 십 초?
노플? 뭐야?
<laughs>
이런 좀.
아, 까비. 탈론 노고. 야, 원래 렝가가 이기냐? 케인이잖음. <laughs> 케인이었음? 썸네일. <laughs> 썸네일 진에게 채택해줬다는데?
그건 맞지.
그게 맞다.
유튜브 좀 할 줄 아는 친구네.
그러니까요. 어, 어, 어. 사실 점멸 쓰면 잡을 수 있었는데 점멸 쓰긴 너무 아까워가지고. 오케이. 다 미쳐까지 밀어주고. 상대 정글까지 다 털어버리면은 릴리아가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. 릴리아 노루 굶겨야 돼요 지금.
<laughs> 고라니 쉐게.
굶겨버려. 용쪽으로 한번 뛰어볼게요 이제. 음, 맛있게 먹어줘.
이겨버릴까요?
이렇게 저 지금 멍청한 척 하고 있어요 지금. 묶었어요. 나이스. 그냥 밀어버리죠 이거. 빼죠 빼죠 빼죠.
여기? 네.
나이스. 오.
어? 좋은데? 잡아주고. 이게 드락사르 렝가지. 어우, 딜이 진짜 시원시원하다. 이 맛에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드락사르 렝가. 집 가서 블클 하나 딱 사보고. 저 텔 있어요? 하는 중.
아, 뭐야, 얘. 죽여줘요. 녹음.
아, 콤보 실수했다. 잡았네. 그치?
맞았어요.
와우.
어, 나 이거 전령으로 밀면,
나이스. 왜 그래?
어, 맞았다.
오케이. 이거지. 오케이. 티아메드로 잡았다.
맛있어요.
탑갭. 오케이. 인정. 탑갭. 정글갭이긴 하진데, 한데 사실. 찐막하고 딱 가야겠다. 저희 원딜도 연패 중이라 삼 일 한 판도 안 해줬어요. 다치 됐죠?
시작됐어요.
아니잖아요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오케이, 고생하셨어요. 다음에 또 하시죠. 날라가.
어이없네. 어!
오케이. 그게 맞다.
감히.
왜 그러는 거야.
아니, 이 사람 뭐해?
복자에다가
아저씨. 아니, 왜 남의 라인을 이렇게 멋대로 먹으면 어떡해요. 미드 미야.
잡았다. 솔킬?
나이스.